안녕하세요, 우루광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통 매듭 기초 네 번째 시간으로 평매듭과 회전 평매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매듭은 일반적으로 중심선이 이렇게 가운데 중심선이 있고요. 보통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 중심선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다른 줄로는 이렇게 다른 줄 가운데가 이렇게 뒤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첫 매듭은 왼쪽 오른쪽 상관은 없고요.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왼쪽부터 할게요. 요 뒤에 있는 이 줄을 이 중심선 앞에다가 이렇게 올려놔 주세요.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 반대편 줄로는 올라온 줄 이렇게 위쪽으로 올린 다음 중심선 뒤를 지납니다. 이렇게 중심선 뒤를 지나서 이렇게 반대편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시고 조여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매듭이 하나 생기고요. 다음 매듭은 좌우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 아까는 왼쪽에 했으니까 이번엔 오른쪽 줄을 중심선 위로 이렇게 놔주시고, 다음 반대편 왼쪽 줄을 올라온 줄 위를 지나서 중심선 뒤, 다음 반대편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통과를 시켜주시면 되고 조여주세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반대편에 이제 고리가 생겼어요. 평매듭은 이거를 좌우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팁을 하나 더 드리면, 평매듭을 짓다 보면 이렇게 요거는 뒤쪽을 향하고 있고 이거는 위쪽을 향하고 있어요. 이렇게 위쪽으로. 그러면 뒤쪽으로 향한 걸 중심선 앞으로 두고, 그리고 위로 향한 건 넘어온 코드 위를 지나서 중심선 뒤, 그 다음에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통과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일반적인 평매듭이고요. 그럼 회전 평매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또 동일하게 줄을 두 개 준비해 주시고 그중 하나를 중심선으로 사용할게요. 이렇게 중심선이 꼭 이렇게 두 줄은 아니어도 되는데 두 줄이 편해서 저는 두 줄로 하는 겁니다. 한 줄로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팔찌 같은 거 만들다 보면 보통 두 줄로 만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평매듭과 처음엔 동일하게 중심선을 하나 만들고 다른 줄 가운데 위에다가 이렇게 위치를 시킨 다음 아까처럼 평매듭을 하나 지어주세요. 첫 번째는 왼쪽 오른쪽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편의상 왼쪽부터 매듭을 진행하는 거예요. 왼쪽 줄을 중심선 앞으로, 그 다음에 반대편은 이렇게 넘어온 줄 위를 지나서 중심선 뒤, 그 다음에 반대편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통과. 이건 평매듭 동일합니다. 근데 회전 평매듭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이렇게 좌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을 했다고 하면 이번에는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진행을 해주세요. 방금 왼쪽을 했죠? 그러면 다시 왼쪽 줄을 중심선 위로, 반대편 줄로는 넘어온 줄 위, 중심선 뒤로, 그 다음에 반대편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통과. 이렇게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계속 동일하게 진행을 하게 되면 이 매듭이 돌아가게 됩니다. 살짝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평매듭과 회전 평매듭 마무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물론 이 줄의 소재에 따라 틀리겠지만 요걸 잘라서 라이터로 녹인다든가 그을려서 마무리라는 게 일반적이고요. 저도 한번 요거 마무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라서 라이터로 이렇게 녹입니다. 일반적으로 저는 파라코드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파라코드는 이렇게 녹여서 붙인다는 느낌으로 처리를 하는데, 이런 소재가 아닌 경우에는 잘라서 본드를 한 방울 떨어뜨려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평매듭도 동일하게 하면 되고요. 매듭 몇 개 진행해보고 제가 자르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으면 여기를 자른 다음 라이터로 녹이는 거죠. 그럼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평매듭 그리고 회전 평매듭을 배워봤고요. 이렇게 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까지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